너비아니 구이를 하려고 준비했는데, 너비아니 구이는 이렇게 어, 일단 정육점에 가서 낙엽살을 달라고 그래. 예, 낙엽살을 달라고 그래서 여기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되게 여기에 야채를 이렇게 돌돌 말아서 이렇게 싸 먹어야 하니까 야채가 말아, 두꺼우면 말아, 말아지지가 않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는 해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해가지고 원래 육백 그램에 간장 여섯 스푼을 넣어야, 여섯 티스를, 티스푼을 넣어야 하는데 오늘은 일 킬로그램가 되기 때문에 열두 스푼을 이렇게 두 배로다가 준비를 해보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 여섯 숟가락이 육백 그램에 대한 건데 오늘은 일 킬로그램니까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여기에다가 참기름, 참기름을 하나, 둘, 셋, 네 스푼. 요거 그러니까 원래 육백 그램에 두 배. 또 후추 살짝 약간. 그 다음에 여기에 배즙도 또. 어, 잘했다. 예쁘다. 배즙이 하나, 둘, 셋, 네 숟가락을 넣는 거야. 배즙을 네 숟가락 넣고 이번에는 설탕을 이 티, 살짝 이 티 정도. 여기에는 파를 넣어야, 아, 아, 이거부터 넣고 할까? 양파, 양파 갈은 거 하나, 둘, 세 스푼 정도 이래 넣고, 또 마늘 한 스푼 정도. 이번에는 마늘은 너무 많이 안 넣고, 그 대신에 여기는 대파를 넣는데, 대파를 잘게 잘라서 넣는데 흰 쪽 부분만, 대파를 흰 부분만 육백 그램에 네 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왜 흰 것만 넣어?
흰 것만 넣어야지 파, 저기 파 진도 안 나오고 그 색깔도 지저분하지 않고. 이게 양념을 여기다 바를 건데 여기에 이제 깨를 살짝 뿌려주고, 그래서
배고픈가?
안 먹었는데
재워달라는 건가?
됐어. 요거 간장 간이 됐거든. 당분도 그닥 저기 하잖아. 요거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이렇게 먼저 그릇을 재는 양념에다가, 아, 저 그릇에다 놓고 너무 밑에 부분에는 간장 양념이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깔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짝 살짝 뿌려만 주는 거야. 살짝 살짝. 너무 많이씩 넣으면은 고기가 얇으니까 간이 세지니까.
My Santa's got a big white beard. His eyes twinkle with a joyful cheer. Eight reindeer to guide the sleigh. Bells
이번에는 또 결 반대로.
and nobody
왜 반대로 해?
그래야 서로 양념이 스미지, 스미니까 이렇게 결 반대로 지그재그로
나 아니 졸려.
My Santa likes to eat mince pies, a hot cocoa before he flies. My Santa has a sleigh full of toys that he gives to good girls and boys. And nobody knows how he gets round the
이렇게 해서 재놨다가 나중에 후라이팬에다가 이제 구워서, 이 간장은 진간장을 쓴 거야. 저 그냥 우리가 양조간장 쓰는 거 특별한 건 아니고, 이게 낙엽살이라 그래서 가-, 냉-, 저거에 가면은 이렇게 한 통을 이렇게 손질을 해주는데, 너무 넓어도 고기가 먹기가 불편하고 오늘 요 크기가 참 적당한 것 같아.
It's the best time of the year. And nobody knows how he gets round the globe.
간장을 붓기보단 양념을 묻히는 게 더 우선이야.
양념이면
그 아까 파 부분과 마늘 이런 그런 게 여기 몸에 배어야.
음, 밑에 게 더 맛있어?
응? 그건 아니야. 적당하게 다 같이 들어간 거니까.
얘기 안 했는데.
어, 해야지.
또 재놓는 거야?
응, 요렇게 해서 재놨다가 이거는 이제 이따가 저, 먹을 때 바로 하면 되니까.
얼마나? 계속 두면 돼?
응. 바쁠 때는 그냥 하루 저, 전날 해도 괜찮고 간이 그렇게 세지 않은 거니까. 그죠? 너무 오래되면 또 안 좋게 하지만 이런 상태로다가 덮어놨다가, 응, 이 상태로 이렇게 덮어놨다가 무생채하고 당근인데 요 당근과 이 깻잎 채 썰어서 놓고 그 다음에 음, 어린 새싹, 이 어린 새싹을 씻어서 같이 섞어서 여기 이제 가장자리에 고기를 뺑 돌리고 가운데다 야채를 수북하게 넣어서 그 고기에다 이 야채를 싸 먹는 거거든. 근데 요걸 무에다가 담가, 저 시원한 물, 얼음물에다 담가놔야 이렇게 야채가 살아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좀 미리 준비해 놓은 거야.
그건 뭐예요?
이거는 너비아니 구이 이제 구워 놓는 거예요. 이거는 식어도 살짝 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구워서 식구들이 오시기 전에 손이 다 많지 않으니까 이렇게 해서 구워놨다가 오면은 식구들이 오면은 이렇게 해서 내가 일단 시범을 한번 보일까요?
먹는 거?
<laughs> 이렇게 해서 옆에다 이렇게 상차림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요, 요 야채를 여기다 하나씩. 밥도 좋. 너비아니 구이예요.
예.